운터님,
네?
솔직히 오늘은 좀 에바예요.
아니, 연습하면 안 되죠.
그러니까 왜 자꾸 연습하고 와.
아니, 제가 오늘 카페 게시글도 올렸거든요. 진짜 내가 연습해보면서 이건 아닌 것 같아서. <laughs> 이거 진짜 기회 100번 줘도 못할 것 같아. 내가 어찌어찌 한 번까지는 성공하거든?
아니 일단 나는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
처음 한 2시간 동안은 모루만 보고 있어서 그냥.
아, 꾸몽님 녹화하면 아니, 연습하면 안 되죠.
녹화하면 안 된다고요? <laughs>
빨리 가야겠다. 빨리 가야겠다. 비켜봐. 야, 비켜봐. 아, 비켜.
저 옆에도 있어.
아, 운터 자리 뺏어서 할 거예요. 야, 꾸몽님 이거 안 돼요. 이거. 이거 안 돼요. 이거.
아니 왜 되는 거야 지금? 이게 왜 되냐고. 이게 왜 이해 안 돼.
이거 안 돼요, 꾸몽님?
아니 지금 왜 돼?
아니, 꾸몽님 이거 안 돼요?
제가 하는 걸 봤어. 옆으로 가는데? 이렇게 가서. 어떻게 옆으로 가는 거지? 아, 넌 왜 여기서 하는데? <laughs> 진짜.
빨리. 빨리. 그렇지.
내가 이거 한 번까지는 어떻게든 올라갈 수 있거든?
아, 예.
두 번 어떻게 올라가지? 이게 똑같이 하는 거 맞나?
<laughs>
자, 일단 이거 어차피 몇 번 기회를 줘도 실패하고 빠르게 끝날 것 같으니까.
아, 혹시 알아요? 혹시 갑자기 성공할 수도 있잖아.
운터의 도전 보고 가자.
2번 운터의 도전 보고 오케이.
운터의 도전. 기회 3번 줘서 <laughs> 성공하면 뷔페 들어드릴게요. 할 수 있잖아. 할 수 있잖아. 할 수도 있지.
아, 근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예.
운터는 이거 깰 때까지 해야 되잖아요.
뭐야, 뭐야. 그러니까요. 너무 불쌍한데?
아, 저 게임하러 갈게요, 꾸몽님.
이걸 3번 연속 성공하면 뷔페 데려다 준다고요?
아예 3번 기회를 줘서 한 번 성공하면은 뷔페 데려가죠.
아 1 번? 오케이.
한 번은 할만하지 않나?
얘 하는 방법 모르던데?
뷔페.
얘 한 번씩 한 번 성공하던데?
그래? 한 번.
이거 봐요, 이거 봐요. 점프하잖아요, 이거 봐요, 이거 봐요.
뭐야. 운터 사기 2번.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이고, 저런.
<laughs> 꾸몽 살짝 긴장했지만 안전자산이었고.
아이고, 저런. 마플의 도전 봐야지. 마플은 연속 3번으로 할까? 연속 3번 하면 치킨.
오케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치킨 받아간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감사합니다.
기회는 몇 번?
한 번.
1 번?
아, 도전을 안 했다, 도전을.
끝난대요.
아,
아 도전 아니야.
아, 오케이.
도전 아니, 도전 아니, 도전 아니.
맞네 도전.
도전!
오케이. 오.
오!
오! 아니, 말이 돼, 이게! <laughs>
<laughs> 잘 먹겠습니다, 꽁님.
아이.
꽁님.
이래서 내기는 함부로 거는 게 아니에요. 예?
잘 먹겠습니다, 꽁님.
아니, 어이가 없네. 치킨만 하나 뜯겼다, 이씨. 젠장.
자, 꾸몽님 도전합시다. 빨리 딱 끝내고 운터거 구경하는 게 마음 편하지 않을까요?
아, 운터께 오래 걸리지? 오케이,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 몇 번이에요? 기회 한 20번은 줘야 될 것 같은데?
5번으로 합시다.
도전! 아, 안 떨어졌어, 안 떨어졌어, 안 떨어졌어.
것 같아.
한 번, 두 번,
아, 이렇게 긴장감이 없다니까, 이거?
아, 세 번. 아우, 조금 긴장됐다. 조금 긴장됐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4번 했어, 4번. 비켜라. 야. <laughs> 슈터님! <laughs> 비켜, 비켜.
오!
한 번에 성공!
어?
어?
내가 안 했어. 내가 안 했어. 내가 안 했어. 나 진짜 내가 안 했어.
아, 이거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해. <laughs> 오케이, 마지막. 찐. 오케이, 찐마.
아 이거 TP 한 거잖아요.
오케이. 끝난 거 아니에요, 꾸몽님?
아.
이거, 슉 때문에 안 보였어, 안 보였어.
아, 이거, 아, 이거, 이거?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이거. 이거 때문에 안 보였어, 안 보였어.
그러면은 제가 꾸몽님을 위해서 좋았어.
<laughs> 뭐야? 방방 탄다. 오케이, 마지막.
예.
아!
이제 끝났으니까 제가 팁 드리면 되는 거죠.
네. 아, 여기, 씨.
아, 아깝네.
아씨.
이거, 그거 아시죠? 그거 제가 가르쳐 준 거 있잖아요. 따닥.
아, 따닥, 따닥.
이거 따닥.
안 되는데요?
따닥. 예, 안 되나 보면. 아, 운터 구경합시다. 운터 구경합시다.
꾸몽님 아니 꾸몽 해 같이.
난 왜 해? 나는 실패.
<laughs> 아, 꽁네.
<laughs> 나는 실패.
아, 꽁네.
네?
치킨 잘 먹을게요.
아, 진짜! <laughs> 맞다.
<laughs>
아, 이런.
내 거를 관전하면 좀 할만하지 않을까?
해봐. 끝에, 끝에. 어? 뭐 되게 부드럽다. 운터 안 봤네. 운터 왜 꿀팁을 안 봐?
저는 꿀팁 필요 없습니다.
아, 오케이.
아, 자신감. 그 정도.
어차피 못하거든요.
아, 깨야지.
<laughs> 근데 너 해야지 끄잖아.
<laughs> 운터 도전!
운터 도전!
도전!